좋습니다. 혹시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디십니까? 네, 선생님 오실 때 그럼 혼자서 병원 진료가 어려운 경우 저희가 현장 상담원하고 같이 의료 지원 이제 동행을 해서 이제 피해자분이 좀 안심할 수 있고 좀 어려움이 없도록 그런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저희 센터에서 숙식을 제공하면서 여기 좀 머무시면서 같이 이제 뭐 진술 조사를 하신다든지 뭐 피해자분이 안심을 하시고 이제 뭐 그런 부분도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 영리 법인이 아니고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노무관계에는 조금 미흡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정 수당은 이름을 지어가지고 시간에 뭐 시간에 야간 수당 야간 수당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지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법인에서는 그런 노무관계에 해박한 지식이 조금 미흡해가지고 그거를 직무수당으로 포괄적으로 이렇게 지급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저희들이 이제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운영상 조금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부분은 있었다고 합니다.
9191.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지금 바로 연결해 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박과장 선생님한테 제기되는 그런 이제 부당한 부분이 아니라고 적고 사인을 했는데 <laughs> 사인만 남고 위의 내용이 조작된 걸 보고는 사인조차 안 하는 게 맞겠구나. 어디에도.
제가 이거를 인정하고 포기하고 하게 되면 우리 선생님들이 또 다른 자기의 권리를 요구하거나 또 다른 이제 법인과의 문제가 생겼을 때 부당하게 이분들 다른 곳으로 전추 명령을 내릴 거라는 생각에 이게 잘못되었다는 거를 인정받아야 된다는 그 각오가 컸었고.
여성긴급전화 1.
네, 여성긴급전화 1366 주말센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052로 전화했는데 울산센터 아닌가요?
아, 울산센터가요. 예, 저기 지금 잠시 그 1366이, 울산 1366이 지금 잠시 업무를 중단했거든요. 네, 어떤 도움을 받으시려고 전화를 주셨죠?
예를 들어서 남편 폭력으로 급하게 신발도 신지 못한 상황에서 도망 나와서 지나가는 사람 휴대폰을 빌려서 저희 기관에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저희가 어디에 숨어 계신지 물어봐도 피해자는 공황 상태이기 때문에 잘 답변을 못 하세요. 그럴 경우에 큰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걸 이제 물어보면 상담원들은 알거든요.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울산의 경찰들한테 긴급하게 신변보호가 가능하고 저희한테 연계를 하지만 서울센터에 계신 상담원들이 만약에 그런 전화를 받았을 경우에 적절하게 조치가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저희 이제 센터
문제도 이걸로 이제 판결 났으니까.
저희가 이제 1월 1일 날 둘이서 같이 근무를 했어요. 그때 정말 내담자가 왔었거든요. 똑똑똑 하고. 그분은 전화기도 이제 집에 부모님한테 다 뺏겨서 전화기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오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속옷하고 이제 집을 나오신 상황이라서 보호시설 안내를 하고, 신분이 지금 상담원으로서 중지된 상황이라서 할 수는 없지만 문을 놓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적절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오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최선을 더 또 적극적으로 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후회는 듭니다. 비온 데 땅이 굳는다고 앞으로 이를 계기로 해가지고 1366이 더 발전되고 좀 성숙된 모습으로 그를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이며 또 언론에서도 이런 부분을 조금 도와주십시오.
저희 업무들이 여성 권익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쪽에 가치관이나 마인드를 저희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기관이었으면 더없이 좋겠다. 그리고 빠른 정상화를 위해서는 기존에 업무하시던 분들이 복직을 하는 부분, 고용승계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열린 마음으로 저희들하고 같이 업무를 할 수 있는 기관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